일. 흥미로운 시작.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하는 것은 정말 능력일까? 현대인은 스스로 멀티태스킹의 달인이라 믿는다. 화상회의를 켜둔 채 메신저 답장을 하고 동시에 이메일을 확인하며 머릿속에선 다음 할 일을 그린다. 언뜻 유능해 보이지만 뇌과학자들은 단언한다. 멀티태스킹은 존재하지 않는다. 실제로 우리의 뇌는 두 가지 이상의 과제를 병렬로 수행하지 못한다. 대신 빠른 속도로 작업을 전환할 뿐이다. 문제는 전환할 때마다 내 에너지가 소모되고 집중력이 산산이 부서진다는 사실이다. 스마트워크 시대 효율을 극대화하는 진짜 답은 바로 싱글태스킹, 싱글타킹, 즉 한 번에 한 가지에만 몰입하는 전략이다. 이. 배경과 맥락, 멀티태스킹의 환상과 뇌의 한계. 산업화 시대에는 속도와 양이 곧 생산성이었다. 그래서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하는 능력이 높이 평가됐다. 하지만 지식 노동이 중심이 된 지금 가장 중요한 자원은 뇌의 집중력이다. 뇌의 작업 기억은 한정돼 있어 여러 자극이 들어오면 정보가 겹치고 충돌한다. 미국 스탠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멀티태스킹을 습관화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집중력이 약하고 기억력이 더 빨리 저하됐다. 디지털 기기와 알림에 익숙해진 현대인의 뇌는 산만함이 일상이 됐다. 결국 멀티태스킹은 성과를 올리는 전략이 아니라 뇌를 과소비하는 악순환일 뿐이다. 삼. 다양한 관점 통합. 전문가들이 말하는 집중의 가치. 심리학자 칼 뉴포트는 그의 저서에서 깊은 일, 딥워크의 가치를 강조하며 몰입이야말로 지식 노동시대의 희소 자원이라고 했다. 경제학적으로도 집중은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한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사내에서 포커스 타임을 권장하며 직원들이 알림을 차단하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 신경과 학자들은 싱글 태스킹이 뇌의 집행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줄여 장기적으로 정신건강에도 이롭다고 말한다. 즉 싱글 태스킹은 단순한 업무 습관이 아니라 뇌 건강성과 삶의 질을 동시에 지키는 전략이다. 사. 설득력 있는 논증, 싱글태스킹, 실천법과 성과. 싱글태스킹은 거창한 기술이 아니다. 먼저 별표 별표 블로킹, time blocking 쉼표 별표 별표를 통해 하루를 집중 구간으로 나눈다. 예를 들어 구십 분 집중 업무 후 십오 분 휴식을 반복하는 방식이다.
둘째, 알림과 방해 요소를 원천 차단한다. 스마트폰은 다른 방에 두고 이메일은 하루 세 번만 확인한다. 셋째, 기록 습관과 결합하면 효과는 배가 된다. 할 일을 한눈에 정리해두면 뇌가 끊임없이 떠올리느라 낭비하는 에너지를 줄일 수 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싱글태스킹 전략을 실천한 사람들의 생산성은 평균 사십칠 퍼센트 향상됐다. 단순히 덜 산만해지는 것을 넘어 결과물의 질 자체가 달라진다. 싱글태스킹은 집중의 경제학, 즉 최소한의 내 자원으로 최대의 가치를 창출하는 공식이다. 결론, 싱글태스킹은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 멀티태스킹이 능력으로 포장되던 시대는 지났다. 오늘날 지식 노동자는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몰입했는가로 평가된다. 싱글태스킹은 느려 보이지만 오히려 빠른 길이다. 우리의 뇌는 집중할 때 가장 창의적이고 가장 효율적이다. 당신의 하루는 지금 산만하게 쪼개지고 있는가 아니면 몰입으로 단단히 묶여 있는가? 이제는 멀티태스킹의 환상에서 벗어나 싱글태스킹의 경제학을 실천할 때다.